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오늘 시간은 월간운세 시간입니다. 자, 오늘 월간운세는 2024년 갑진년 5월, 6월, 7월, 음력 4월, 5월, 6월 월간운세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바꿨나 하면요. 제가 매달 월간 운세를 넣는데, 구독자분들께서 똑같은 얘기를 자꾸 반복한다고 해서 똑같은 얘기 반복하지 말고 그냥 이달 좋다 나쁘다 길이냐 흉이냐 이것만 좀 얘기를 해달라고 해서 제가 바꿨습니다. 왜냐하면 뭐 똑같은 얘기 반복한다고 하고 바꿔달라고 하니까, 그건 저도 그것도 뭐 맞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계속 같은 얘기 반복해서 좋다 나쁘다 뭐 엄청나게 흉해졌다 나빠졌다 뭐 하는데 그게 뭐 맞기는 뭐가 맞냐. 그냥 이달 운이 좋은지 나쁜지만 얘기를 해달라고 그렇게 해서 이렇게 3개월씩, 그래서 1월, 2월, 3월 봄, 그 다음 4, 5, 6 여름, 7, 8, 9 가을, 10, 10, 10, 11, 12 겨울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음력 4월, 5월, 6월, 양력 5월, 6월, 7월입니다. 월간운세. 자, 이 띠를 3개, 이 3개월을 보면, 용띠가, 길길 반길 반흉이에요. 길길 반길 반흉. 그러니까 좋은 거에 들어가서 길길 반길 반흉. 길길 반길, 길길 반길 반흉. 자, 보겠습니다. 북어텔의 점입 가경이야. 이제까지 나쁜 것이 다 물러가고 이제 좋은 것이 온다 하는 운입니다. 자, 이제 5월 달부터는 용띠가 4월까지는 안 좋았는데 이제 5월 달부터 좋아진다. 그 점입가경, 점점 점점 가면 갈수록 좋아진다. 인형광창 각사순통했어요. 내가 이 얼굴의 빛이 좋아지고 이제 일이 풀리는 얼굴로, 근심했던 얼굴이 얼굴에 화색이 돌면서 일이 잘 풀리는 얼굴로 그렇게 하고 몸도 좋아지고 모든 것이 이제 짱, 뭐 몸짱, 뭐 쉽게 얘기하면 요즘에 아주 뭐라고 얘기해요. 아주 잘 풀리는 그런 얼굴 모습으로 바뀌어져요. 그리고 몸에 광채가 일어나고, 그 다음에 각사순통, 내가 하는 일마다 다 이것저것 손을 대는 것마다 다 이루어지고 통달하고 다 통해지는 거야. 자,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6월 가면 인사통달 지의 보수 했어요. 6월 달에 가면 6월 인사통달 지의 보수. 그러니까 내가 사람으로 인한 것은 다 통달, 모든 것이 막힘이 없이 다 이루어진다.
다 이루어져요. 그리고 지의시, 다만지 내가 너무 경거망동하지 말고 나대지 말고 내가 지금까지 있는 것만 지키기만 해도 크게 좋아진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응시이진 역모순리에서 응시. 자, 여기에서는 뭐냐면 내가 상대를 보고 나갈 때가 왔다 이거지. 그러니까 숨지 말고 이제는 움직여야 될 때다. 그리고 역모, 내가 꾀하는 경영하는 일이 다 순리적으로 순통, 뭐 수원성취 이런다는 거야. 역모라는 것은 경영하는 장사라는 사람 장사고 사업하는 사업이고 내가 꾀하는 일, 내가 계획하고 내가 하는 업에 대해서 모든 것이 순리적으로 이루어진다. 그 다음 7월은 길길 반길 반흉이니까 7월은 조금 안 좋죠. 길흉상반 미중부족이야. 자, 길하고 흉함이 반반인 가운데 아름다운 가운데 부족함이 있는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좋은 일 가운데 나쁜 일이 또 있을 수 있고 하니까 좀 매사 신중하고 차분하게만 하면 괜찮다. 그 다음에 의구 평화 보보 소심했잖아. 마땅히 내가 구하는데 평화롭고 좋은 일을 구하고자 한다 하는 운이야. 마땅히 내가 평화, 그 다음에 안정, 그 다음에 행복 이런 거를 구하는, 그리고 화평한 그런 것을 구하는 달이니까 내가 보보소심, 조심, 걸음걸이를 소심하게만 움직이면 다 얻을 수 있다. 그러니까 막 내가 평화로운 일을 찾고 안정된 일을 찾으면서 막 일을 벌리고 도모하거나 막 그냥 이 대책 없는 일을 벌리면 평화가 올 수 없잖아. 그러니까 보보소심, 걸음걸이마다 내가 소심, 그 다음에 작게 생각하고 하면 아무 탈 없이 잘 간다. 그러니까 결국 용띠는 음력 5월, 6월, 음력 4월, 6월이고 양력 5월, 6월, 7월 길이다. 좋다. 길 좋다로 나왔습니다. 그 다음 뱀띠. 뱀띠는 반길 반흉 길길이요. 반길 반흉 길길 3개월. 네, 이래 나왔습니다. 공불순통 제사 근신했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뭐냐면, 자, 5월달이에요. 5월달. 5월달에 두려운 가운데 일이 다 풀어진다. 요렇게 했어요. 두렵고 이 모든 일이 이게 안 되는 길 가운데서 크게 이제 풀려가는 거예요. 순통하게. 싹. 그러니까 아주 이게 너무너무 좋아요.
두렵고 안 되고 두렵고 안 되는 가운데 수통 풀려가. 근데 제사 근신해. 그러니까 모든 것은 삼가 삼가 조심해서 하라 이거지. 그러니까 막 하지 말고 생각 없이 하지 말고 기분대로 하지 말고 계획 없이 하지 말고 모든 것을 생각해서 하라. 그러면 문제 없다. 그 다음에 인직작사 명리통달이야. 인직. 내가 누구한테 인직을 바른 일, 인정을 받는 일이나 바른 일을 그런 일을 하면 이 내 이름과 이익이 다 통달이 좋아지는 거지. 근데 내가 뭐 편법이나 다 방편을 쓴다든가 편법이라든가 뭐 불법이라든가 뭐 어떤 비리 같으면 박살이 날 수 있으니까 하지 말고 이 바른 일, 직이야. 옳고 바른 일, 그리고 남들이 존경하거나 인정할 만한 바른 일, 그런 일을 할 때는 명리 이름이 나오고 내 이익이 터서 통달, 이 사방으로 내가 이름과 이익이 다 사방으로 다 통달할 수 있고 다 얻을 수 있다 하는 얘기입니다. 거기다가 점입, 가경, 제거, 불보, 제거, 복례했어요. 가면 갈수록 더 점점 좋아지고 내가 기쁜 일이 오고 좋아지면서 나한테 있는 나쁜 재앙과 흉화, 재화 이런 것은 다 물러서면서 복만 쏟아진다. 복만 온다. 나쁜 일은 다 물러가고 이제 복이 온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 이제, 여기, 그게 지금 이제 6월이에요. 네. 그리고 급동분리 정도 이행했어요. 급동. 모든 것이 급하게 움직이면은 불리하다. 급하게 움직이면 안 돼. 뭔가 내가 생각할 때 급하게 결정을 해서 급하게 액션을 취하고 급하게 행동을 하고 하지 말고 생각을 차분하게 3번, 3번 이상 생각을 하고 아니면 하루 이틀도 세 번 생각을 해서 뭔가 결정을 하면 괜찮다. 그렇게 하고 정도 이행이야. 바른 길을 가기만 하면 문제될 게 없다. 내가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지금 곤란한 상황에 처해 있고 위험한 상황이라도 편법이나 방편이나 어떤 비리나 이런 걸 쓰면은 나한테 안 좋다. 안 좋아요. 그러니까 정도, 아무리 어려운 가운데도 바른 길을 행하면 나한테 어떤 일도 불리한 일을, 불행한 일이 벌어지지 않다. 잘 이달에 아주 좋은 일이 있을 것이다. 이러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사의 보수 귀인 내주했어요. 사. 내 마땅히 하는 일에 지켜라. 지키라는 것은 옳고 바른 일을 하고 지금까지 내가 정도를 지켜서 온 일은 지켜라. 만약에 여기서 더 욕심을 내고 내가 남의 재물을 탐하기 위해서 편법과 방편을 쓰면 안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그렇게만 된다면 귀인이 와서 나를 당연히 도와준다. 귀인들이 도와주니까 내가 만약에 어려움에 처했더라도 어려움을 다 풀고서 넘어갈 수 있고 어려움을 뚫고서 넘어갈 수 있다.
자, 이게 이제 7월 달입니다. 여기 7월 달. 그 다음에 봉흉화길 제사 형통했어. 내가 흉함을 만약에 만난다고 해도 그것이 다 바뀌어서 길함으로 오히려 바꿔진다. 흉하고 나한테 나쁜 일이 왔는데도 그게 길함과 좋은 일을 바꿔줄 수 있으니까, 어때? 내가 지키고 바른 일을 하면 된다. 정도 이행하면 돼. 그리고 제사 형통이야. 그러니까 이 나쁜 일을 만나도 좋은 일을 반하고 좋은 일을 바뀌고 모든 일, 제사, 모든 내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게 다 이루어진다 하는 그런 운입니다. 자, 뱀띠 아주 이달의 대길입니다. 아주 길이에요. 뱀띠 아주 길 좋고, 예, 용띠도 길이고 좋습니다. 자, 어떻게 잘들 이해들 되셨나요? 5, 6, 7월입니다. 3개월 동안 3개월. 용띠 3개월, 뱀띠 3개월. 좋습니다. 3개월씩 다. 자, 2024년 갑진년 5월, 6월, 7월, 음력 4, 5, 6월 월간 운세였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